하나 기절. 한 마리 더 있을 거야. 우선 나가야 돼. 자기장 아파. 여기 있다, 내 앞에. 닦아 닦아 갑시다. 끝냈어 이 새끼들.
가자, 가자, 가자.
한번 내려.
4번님 쪽 하나 붙음.
잡았어요.
나이스.
컷. 한 대. 3번 핑 한 대. 기절. 3번 핑 기절. 오케이, 3번 핑 확킬 됐고. 또 근처에 있어요. 한 마리 더.
왼쪽으로 돌 것 같은데 느낌이.
여기 있다. 기어다닌다. 한 대. <laughs> 뒤질라고?
나이스.
<laughs> 예. 넌 뒤졌지 뭐 어디 연기로. 야, 페이크를 띡 쓴다 이거가 돈 때려지기 불러.